연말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전주 노송동의 얼굴 없는 천사가 이번에도 찾아왔습니다. 역시나 주민센터 근처에 거액을 놓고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지난 2000년부터 올해까지 기부한 액수가 9억 원이 넘는데요. 24년째 한 겨울을 훈훈하게 만든 얼굴 없는 천사, 정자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주 노송동 주민센터에 익명의 전화가 걸려온 것은 오늘 오전 10시 15분쯤. 연말이면 주민센터 인근에 수천만 원을 두고 가는 일명 천사의 전화였습니다. 지난 2000년부터 올해까지 24년째 익명의 독지가의 선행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번호는 뜨지 않고 발신자 표시 제한 번호로 떠서 이제 그 천사분이 오신 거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천사가 두고 간 빨간 종이 상자. 그 안에는 불우한 이웃을 도와주라는 편지와 함께 5만 원짜리 현금 다발과 돼지 저금통 등 8천여만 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천사가 전화로 일러준 자리에서 상자를 찾아 들고 온 직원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4년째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오셨으니까 정말 대단하시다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올해 천사가 마음을 두고 간 곳은 동사무소로부터 5분 정도 떨어진 이곳 교회인데요. 입구에 세워진 배너 뒤편에 현금이 담긴 박스를 두고 간 겁니다. 때마다 전해지는 따뜻한 손길에 주민들은 고마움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천사 양반은 얼굴도 모르고 하지만 해마다 그렇게 너무나 좋은 일만 있으셨는데 좀 본 얼굴 한번 보고 싶어.
올해 기부금 8천여만 원은 불우이웃에게 써달라는 천사의 요청에 따라 도움이 필요한 주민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천사님의 메시지가 아까 불우이웃들에게 응원을 드리는 불우이웃 돕기로 쓰시라고 메모를 남겨주셔서 그 우리 관내의 불우이웃을 위해서 쓸 예정입니다.
한 해도 거르지 않고 25차례에 걸쳐 전주 노송동 얼굴 없는 천사가 기탁한 금액은 어느덧 9억 6천여만 원. 6,500여 세대가 넘는 어려운 이웃들이 겨울을 나는 따뜻한 힘이 되었습니다. MBC 뉴스 정자영입니다.